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팩트인스타의 엠씨 준입니다. 오늘 녹화장은요, 이분들에게 접수당한 것 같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위인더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tbs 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in the zone! 안녕하세요, We in the Zone입니다. We in the Zone이라는 그룹은요, 우리가 왔다, 우리가 나타났다 라는 뜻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We in the Zone입니다.
여긴 우리의 기차 어디로 향해 볼까? 어디가 목적지든 너에게 갈게. 달려볼까 추추 준비됐어 오케이 우리가 만들어갈 이야기
네, 저희 타이틀곡 어, LOVEADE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 집에 데뷔를 했을 때 말 그대로 저희 위인더존이 이 구역에 나타났다, 이 구역은 우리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면 이 집 미니 앨범 제목이 LOVEADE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구역에 놀러 오신 분들이 이제 이 LOVEADE 한잔 하시면서 저희와 함께 같이 이제 파티를 즐겨달라, 이런 의미를 담은 곡인데요.
그렇죠.
이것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어떻게
<laughs> 어, 진행.
오, 아주 매끄럽게 진행이 됐어요. 한번 들어봐야겠죠?
My love 가자고 말해 you 파도가 높을 때 놓치고 싶지 않아 my baby yeah.
자, 이 곡은 하면 어떨 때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노래는 여름에 <laughs> 여름에
여름에
사실 정말
사실
네.
더운 날씨에 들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노래인데 저희가 너무
네.
네, 맞아요.
추울 때 나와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활동할 때 저희 팬분들한테 이제 주입시켰거든요.
네.
아직 여름은 끝나지 않았다.
저희 여름은 아직 끝나지
여름은 끝나지 않았다.
미안해요.
근데 뭐 사실 여기가 춥지만 다른 곳은 또 여름, 해외는 또 여름, 더운 나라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게 추울 때 따뜻해지라고 불러준 노래 아니겠어요?
아,
오늘도 이렇게 포장을 해봅니다. <laughs> 대기실에서 저희가 이야기를 하다가 이슨 씨가 이곳에 정말 나오고 싶었다고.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습니다. 이렇습니다.
어, 두 번째 미니 앨범입니다. 이번에도 멤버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했다고 들었는데
팬분들 앞에서 불러봤을 때 수록곡 중에 Fly Up이라는 노래가 어, 제일 좋더라고요.
오.
나와 함께하는 순간들 모두 빛나게 해줄게. 우리 함께하는 시간들 모두 즐겁게 해줄게. 만약 멀어지는 그런 날 오면 내가 다가갈게. 그러니 지금만큼은 날 믿어 내게 와줄래? Yeah.
오, 네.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곡 있죠.
음.
위시분들, 우리 팬분들께 네. 써놓은 가사고요. 랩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네, 좋아요.
I go, I go 우리의 zone에 모여 It's gonna be non-fiction. 대화라면 난 대화.
오케이.
까지.
이렇게 끝낸다고?
아,
갑자기 큰 마무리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죠?
아, 너무 아쉬운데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in the zone! 안녕하세요, We in the Zone입니다.
구독 꾹꾹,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